우리 부부 이현실, 하늘이 맺어주신 인연 우리 부부 50년을 한결같은 믿음으로 이끌고 밀며 살아온 우리, 기쁨 은에 슬픔, 언덕을 넘고 강도 건너고 산돌기도 넘면서 친구 같고 애인 같이 키큰 나무처럼 믿음직한 모습. 어느 사이 모습도 몸집도 취미까지도 닮아버린 어린. 아침에 눈을 뜨면 옆에 누워 있는 서로의 모습에 연민의 정이 솟는다. 살다 보니 얼굴에. 부드러운 주름이 생기고, 그 주름, 환한 미소로 지우는 우리. 주어진 시간 동안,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감사하고, 더 많이 아껴주고, 더, 더 많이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부러니까 하늘이 외어주신 인연,